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자, 앞바다리 한 상태에서 한쪽 다리씩 펴서 양쪽 다리를 최대한 옆으로
네.
아이고야, 이게
많이 벌려보실게요.
오, 여기 너무 땡기는데. 난 못해, 어차피.
네, 땡길 수 있어요. 제일 제가 잘하는 분을 한 명 모셔서 저랑 같이 할 시범 조교를, 네, 시범 조교를 한 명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시범 조교를 한 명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다리가.
네, 좀 보니까 심형탁 학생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서 저랑 같이 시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아, 아, 예. 어.
네, 이쪽
예, 심형탁 학생 나가보세요.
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앞쪽으로 저랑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아프다.
쉽지 않아.
아까 했던 다리 찢기를 서로 마주보고 할, 아까 했던 다리 찢기를 서로 마주보고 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너 왜 그래, 형탁아? 아니, 그냥 운동일 뿐인데 왜 그래?
그래.
아, 각을 좀 하고 올 걸. 미치겠네.
각을 왜? 아니, 필라테스 하는데 왜 각을 해?
각을 왜 해?
아, 그거 맞다, 맞다, 맞다.
양쪽으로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리가 기시니까 얼마 안 벌어도 저랑 거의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Beautiful girl, with my girl.
그렇죠.
어, 뭐 제대로 못 보겠어.
야, 눈을 봐야지.
어떻게 못해.
이러니까 사랑에 빠지는구나.
야, 눈을 봐야지.
어떻게 못해.
아, 저분. 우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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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겠다, 알겠다.
온몸에 따뜻한 공기가 차올라 차가웠던
다리 빨리 봅시다.
우와. 그럽시다, 그럽시다. 그럽시다.
정신 차려.
그럽시다. 그럽시다.
저분 저 뒷모습이 저, 저 양적
정신 차려, 바보.
아, 그렇군요. 아주 지금 뭐 의욕이 넘치는.
늘 늘어져 있었는데. 아, 그렇죠.
방금.
발목 관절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맞는 것 같은데요? 이게? 뒤에서 벌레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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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주 신났어.
야, 아주 이런 열성.
재밌다.
이게 뭐야, 몇 년이야? 사, 사십이 년 만에인가? 그 두근거림? 어, 뭐 제대로 못 보겠어.
그렇죠.
어떻게 못해.
네, 이때 시선을 이렇게 앞에 커플을 안 보고 회피를 하면은 목이 비뚤어져서 좋지 않으니까 앞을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아, 예. 네.
그 상태에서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 네.
형태가 잘생긴 얼굴 보여드려.
네.
네, 그 상태에서 서로 어깨를 한번 이렇게 잡아볼 거예요.
모, 모자 뒤로 돌려, 모자.
<laughs> 네, 어깨를 이렇게 잡을게요. 그렇죠. 어깨 잡고 지금은 제가 많이 가서 이게 쉬운데 아마 하시게 되면 좀 힘드실 거예요.
네.
괜찮으세요?
예, 예, 아, 오케이.
네, 이 동작을 한번 두 분씩 짝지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주세요.
네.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예요.
뭐 이렇게 잡고 이런 거 안 해요, 옆으로?
어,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해요.
아, 그런 줄 알고 나갔는데 얜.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는 좀 이따 더 잘하는 사람이랑 할 거예요.
형, 저 이거면 됐어요.
조금 됐어요.
예, 이거 행복.